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영재 양육 지침, 자랑의 함정을 피하라 여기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네.
영재 자녀를 둔 부모님들, 어, 아이가 자랑스러운 건 당연하잖아요.
그럼요. 당연하죠.
그런데 이 자료에서는 그 자랑이 어쩌면 함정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자부심을 표현하는 게 아이한테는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건데, 음, 이 지점 좀 흥미롭지 않나요? 한번 깊이 들어가 보죠.
네, 네. 그러니까 부모님의 자부심 자체는 뭐 자연스러운 감정인데 이 자료가 지적하는 건 그 표현 방식이거든요. 특히 좀 과도한 자랑.
아, 과도한 자랑이요?
네. 핵심은 뭐냐면 아이가 부모님의 그 자랑을 들으면서 어, 내가 잘해야만 사랑받는구나 이렇게 좀 느끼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아,
이거 심리학에서는 뭐 조건적 존중이라고도 하는데 결국 아이의 가치가 성과에 달려있다. 이렇게 느껴버리게 만드는 거죠.
조건적 존중이요?
그렇죠. 이러면 아이는 계속 다음 성과를 내야 한다는 어떤 압박감, 음, 일종의 수행 불안 같은 거에 시달리게 되는 거고요.
아, 그러니까 단순히 스트레스를 받는다 이걸 넘어서서 아예 자기 존재 가치가 성과에 달린 것처럼 느끼게 된다는 거네요.
네, 바로 그 점입니다.
그럼 자료에서 말하는 그 가짜자아라는 개념도 혹시 이것과 연결되는 걸까요?
어, 정확히 보셨어요. 네, 연결됩니다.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죠? 아이한테는 어떤 영향을 주나요?
그 가짜 자아는요, 음, 아이가 진짜 자기 모습이나 감정 이런 건 숨기고 주변, 특히 부모님이 기대하는 그 모습만 보여주려고 할 때 만들어지는 거예요.
가면 같은 거군요.
그렇죠. 뭐 착한 아이, 뛰어난 학생 이런 가면 뒤에 진짜 자기는 없는 거죠. 숨기는 거죠.
아,
근데 문제는 이 가짜 자아를 유지하려고 아이가 에너지를 엄청나게 쏟아야 하고요. 또 내면에서는 진짜 자기랑 그 가면 사이의 괴리가 막 커지는 거예요.
네, 힘들겠네요, 아이가.
네. 그래서 이 자료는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아이가 뭐 극단적인 완벽주의에 빠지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모든 걸 다 포기해버리는 그런 무기력 상태로 갈 수도 있다고 경고합니다.
완벽주의 아니면 무기력이요?
네. 심지어는 그보다 더 나쁜 상태라고 표현하는데 아마 이게 뭐 심각한 불안장애나 우울증 같은 그런 정신건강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까지 암시하는 것 같아요.
와. 그냥 부모님이 내 아이 자랑 좀 한 건데 그게 아이를 그렇게 심각한 상황으로까지 몰아갈 수 있다니. 아, 이건 정말 좀 충격적인데요.
그렇죠. 생각보다 그 영향이 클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 위험한 자랑의 함정을 피하려면 부모님들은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료에서 제시하는 해결책은 뭔가요?
이 자료는 해결책으로 자랑의 범위를 제한하라 이렇게 조언을 합니다.
범위를 제한하라.
네. 그러니까 아주 가까운 친구나 뭐 가족, 부모님 정도 외에는 아이 성취를 너무 과하게 이야기하지 말라는 거죠.
아, 네.
근데 그 이유가 중요해요. 자랑의 청중을 줄이면 아이의 성취가 무슨 공개적인 공연처럼 되는 걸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공연처럼요.
네, 그러니까 외부의 박수갈채보다는 아이 스스로 자기 노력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만족감을 느끼는 거. 즉, 내적인 동기부여. 이걸 키우도록 돕는 환경을 만들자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자랑할 대상을 줄이라는 게 그냥 말을 아끼라는 차원이 아니라 아이가 외부 시선에서 좀 벗어나서 자기 자신한테 집중하도록 돕는 어떤 환경 조성의 일환이다. 이런 의미네요.
정확합니다. 외적 동기부여에서 내적 동기부여로 그 무게중심을 옮겨주는 거죠.
와, 이건 뭐 듣고 계신 여러분께도 정말 중요한 시사점인 것 같습니다. 아이의 그 성과 자체가 아니라 존재 자체를 존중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
네, 맞습니다. 정리하자면 자녀에 대한 자부심은 물론 소중하죠. 그렇지만 그게 아이에게 혹시 성과 조건부 사랑으로 느껴지지 않도록 그 표현 방식을 좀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는 겁니다.
네, 표현 방식. 과도한 자랑은 아이를 끊임없는 압박감 속에 가둘 수 있고 또 건강한 자아 정체성 형성도 방해할 수 있으니까요. 아이의 성취를 축하는 하되 그것이 아이의 전부인 것처럼 만들지 않는 그 균형? 이게 중요합니다.
오늘 영재 자녀 양육할 때 자랑의 함정에 대해서 좀 깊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자료에서는 아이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존재하도록 도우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자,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랑을 자제하는 건 말고요. 부모로서 구체적으로 어떤 다른 말이나 행동을 통해서 우리 영재 자녀가 성취와 분리된 진정한 자기 자신을 찾고 건강하게 성장하도록 도울 수 있을까요? 이 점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